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초반인 여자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겪었던 놀라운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다는 걸 다시 알게 되었죠. 저희 가족은 엄마와 아빠, 언니, 그리고 저, 이렇게 네 가족이 살았습니다. 저와 언니가 초등학생일 때에는 나름 저희 집이 화목했어요. 주말마다 가까운 공원에 도시락도 싸들고 소풍을 가거나 외식을 하거나 했죠. 부모님의 사이도 좋은 편이었습니다. 서로 애정 표현도 많이 하셨고 나가실 때마다 손을 잡고 걷곤 하셨거든요. 저와 언니도 다른 자매들과 다르게 싸우지도 않고 서로 배려하면서 사는 사이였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어린 시절로 가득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와 언니가 중학생이 되자 저희 집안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이혼을 하고 말았거든요. 이유는 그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들었을 때의 이유는 바로 엄마의 외도였죠. 아빠가 말해주었는데 그때 그 이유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는 정말 다정하고 착한 여자였거든요. 그리고 저희에게 너무 잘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나 저희를 버렸다는 생각을 하니까 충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엄마는 자신이 만나고 있는 남자와 해외로 도망갔다고 했습니다. 저희에게 작별 인사 한마디 없이 말이죠. 저와 언니는 한순간에 엄마를 잃었습니다. 저희는 한창 사춘기 때였기에 엄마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너무 실망했고 다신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외도만 저지른 게 아니었어요. 빚을 산더미처럼 부풀려 저희에게 안겨주고 도망쳤습니다. 엄마가 어디서 뭘 하고 다녔길래 빚이 이렇게 많이 쌓였는지는 알지 못했지만 매일같이 사채업자들의 독촉 때문에 너무 힘들게 살았던 기억이 남아있네요. 엄마는 제가 아는 여자 중에서 가장 착하고 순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순간에 배신을 당하니까 사람들을 만나기도 힘들었고 엄마를 많이 원망했어요. 엄마가 집을 나가고 나서 저희에게 연락 한 통도 없었고 아빠 몰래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때는 이혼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아서 친구들에게 밝히는 게 너무 민망했어요. 일부러 부모님 이야기라면 저는 입을 다물었죠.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 소외도 많이 당하고 은근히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때는 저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전부 엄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엄마를 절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집은 엄마가 나가고 셋이서 살게 되었어요. 아빠는 저희 두 딸을 책임져야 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일만 하셨습니다. 저희는 학교를 다니긴 했지만 고등학생 때에는 알바를 하면서 살았죠.
엄마가 잔뜩 남기고 간 빚도 갚아야 했고 생계를 유지하려면 아빠 혼자 버는 걸로는 부족했거든요. 그런데 집안에 엄마 같은 사람이 없으니까 저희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사춘기가 되고 이 차 성징이 되면서 저와 언니는 같은 여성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았어요. 서로의 신체 변화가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 다행히도 엄마가 나가고 저희 집에는 오빠의 여동생인 고모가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고모는 저희에게 엄마 같은 존재였죠. 너무 착했고 저희에게 많은 도움이 되어 주었습니다. 친구들한테 가끔씩 엄마라고 소개한 적도 있었어요. 고모도 저희 빚을 갚는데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집에서 넷이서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언니는 엄마가 집을 나가고 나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나 봐요. 저에게 티를 전혀 내지 않아서 몰랐는데 언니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했다고 하더군요. 한부모 가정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친구들에게 숨기면서 살아왔지만 언니는 친구들을 믿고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았는데 친구들은 그 사실을 알고 한 번에 언니를 배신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약 일 년 동안 학교 폭력을 당하다가 언니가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걸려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거든요. 저희는 언니의 상태를 알고 굉장히 자책했습니다. 조금만 더 언니한테 관심을 가졌더라면 알 수 있었을 문제니까요. 안 그래도 언니가 최근 들어서 얼굴이 그늘지고 힘들어 보인다는 건 눈치챘지만 막상 도움이 되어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게 터지고 말았죠. 언니는 하면 안 될 극단적인 짓을 스스로 해버렸고 결국 응급실로 실려갔어요. 거기서 저와 아빠는 펑펑 울면서 이제 알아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믿었던 엄마의 배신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언니가 무너지는 것을 보니 억장이 무너졌어요. 언니는 계속해서 살기 싫다고 말을 했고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아빠와 저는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언니를 내버려두면 위험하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언니를 정신병원에 보내게 되었답니다. 정말 오랜 고민 끝에 결정한 거였어요. 언니도 자신의 심각성을 알고 딱히 거부하지 않았죠. 그렇게 집에는 또 한 사람이 줄어들었고 셋이서 살게 되었습니다. 언니도 집에 없으니 정말 힘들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화가 멈추지 않는 화목한 집안이었는데 한순간에 대화 하나 오가지 않는 삭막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아마 그 사이에서 고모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빠 눈치 보랴 저희 눈치 보랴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희 집에는 또 큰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아빠는 저희 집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낮에는 택배기사 일을 하고 밤에는 대리운전 일을 하세요. 그래서 거의 잠을 주무시지 못하고 일을 하시죠. 제가 일을 할 테니 조금이라도 쉬라고 해도 전혀 제 말을 듣지 않으십니다. 얼른 빚을 갚아야 사채업자들이 집에 찾아오지 않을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기분이 싸했어요. 저는 항상 학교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출근을 하세요. 그런데 왠지 그날은 아빠가 출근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나가려는 아빠를 붙잡고 오늘만 안 나가면 안 되냐고 부탁했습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던 저라서 아빠도 많이 당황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술 취한 손님들이 많을 테니 평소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며 꼭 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발 오늘은 기운이 좋지 않으니까 집에 있어달라고 했지만 아빠의 고집은 꺾을 수 없었죠. 결국 아빠는 그날 집을 나갔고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새벽에 고모가 급히 저를 깨웠고 일어나니 눈에는 초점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얼른 저에게 옷을 입으라고 하더군요. 저는 영문도 모른 채 겉옷만 대충 입고 고모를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착한 곳은 대학병원이었어요. 신발을 짝짝이로 신은 고모를 따라서 허겁지겁 응급실로 들어갔고 거기서 저는 피투성이인 아빠를 보고 말았습니다. 아빠의 모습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피범벅이었어요. 고모는 다리에 힘이 풀린 채로 쓰러졌고 저는 도저히 두 눈 똑바로 뜨고 아빠를 볼 수 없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지금 바로 수술을 진행해야 한다고 하셨고 수술은 해가 뜰 때까지 진행되었죠. 정말 다행스럽게도 아빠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니 아빠가 폭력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대리운전을 하다가 뒷자리에 탄 술 취한 승객이 아빠에게 무차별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이유 없이 말이죠. 그런데 아빠는 반격 하나 없이 맞고만 있었고 차가 멈추자 그 승객이 내려서 운전대를 잡고 있는 아빠를 끌어내리고 제대로 때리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얼굴이 피투성이었던 거였습니다. 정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왠지 기운이 좋지 않았던 게 아마 이 일을 예상하고 느꼈던 걸까요? 저와 고모는 화를 주체할 수 없었고 아빠가 병실로 옮긴 뒤 저희 아빠를 폭행했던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저희에게 허리를 연신 굽히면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이없는 건 자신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술에 취하면 필름이 끊기고 아예 다른 사람이 된대요. 그 사람의 직업은 공무원이었는데 저는 절대 합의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고소했죠.
없는 형편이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죗값을 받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려도 저와 고모는 그렇게 해야 했죠. 결국 그 사람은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아빠가 일어났어요. 병원 병실을 보고 상황을 파악하신 것 같았죠. 그러면서 저희에게 하신 첫 마디는 바로 합의금은 이었습니다. 저와 고모는 당황했죠. 당연히 저는 아빠가 그 사람한테 제대로 복수했냐고 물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뒤이어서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빠는 합의금을 받기 위해 그 사람의 주먹질에도 꿋꿋이 참고 맞은 거라고 합니다. 빚을 조금이라도 갚기 위해서요. 그래서 그 사람 때릴 때도 머릿속에는 합의금 하나밖에 없었대요. 차라리 자기를 더 때려서 합의금을 더 많이 받게 해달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저와 고모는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돈이 대체 뭐라고 사람을 이렇게까지 만들었을까 싶었죠. 저는 눈물이 터지고 말았고 그날 처음으로 엄마를 저주하고 싶었어요. 엄마가 빚을 떠넘기고 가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잖아요. 오히려 합의를 하지 않은 제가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빠는 다행히도 수술이 잘 되었고 회복도 빠른 편이라 일찍 퇴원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퇴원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을 하러 간다고 하길래 저와 고모가 말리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언니가 집에 돌아왔어요. 완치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약물 치료와 주기적인 상담을 통해서 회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거든요. 일상생활도 할 수 있게 되었죠. 저희는 이제 네 명이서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합쳐져서 그런지 왠지 모르게 예전보다 분위기가 살더라고요. 말도 조금 많아지고 과거에 대해 연연해하지 않았습니다. 언니가 병원에 있을 동안 저희는 성인이 되었어요. 저와 언니는 대학을 갈 생각이 전혀 없었고 최대한 빨리 일자리를 구하느라 바빴습니다. 다행히도 몇 번의 면접 끝에 저와 언니는 일자리를 구할 수 있게 되었죠. 어린 나이부터 돈 걱정을 시켜서 아빠가 많이 미안해했지만 저희는 괜찮았어요. 이 빚은 다 엄마가 떠안기고 간 거니까 아빠가 미안해할 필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저희 집은 다시 밝아졌고 나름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몇 년 만에 저희를 버렸던 엄마가 찾아왔거든요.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 회사 앞에 한 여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직원한테 들었고 저는 그 여자를 보고 엄마라는 사실을 알아보지 못했죠. 그런데 더 가까이 다가가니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 엄마가 맞았거든요. 제 기억 속의 엄마와 많이 달라 있었습니다. 저희를 버리고 해외로 도망갔으면서 잘 먹고 잘 살지는 못했는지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거든요.
저는 엄마를 보자마자 반갑다는 생각보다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아빠가 다치고 언니가 정신병원에 입원한 것이 다 엄마 탓 같았거든요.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저는 그냥 엄마가 싫었어요. 왜 이제서야 저를 찾아왔는지, 연락도 한번 하지 않았으면서 이러는 게 너무 싫었죠. 회사 근처 조용한 카페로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희들 다 커피만 바라보고 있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몇 년 동안 연락도 안 하고 살다가 만나서 그런지 엄마 같지 않았고 남 같았습니다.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대답을 듣고 싶지 않았어요. 왠지 제가 흔들릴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저한테 충격적인 이야기를 내뱉었습니다. 엄마가 지금이라도 엄마 노릇하고 싶은 건 욕심이지? 저는 놀란 토끼 눈을 하고 엄마를 쳐다봤죠. 엄마는 저를 바라보고 슬픈 눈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솔직히 고모가 옆에 있긴 했지만 엄마의 존재가 필요하긴 했습니다. 그 말에 제가 선뜻 엄마 노릇 필요 없다고 말을 하지 않았던 것을 보면 저도 나름 엄마를 그리워했나 봐요. 엄마에 대한 감정이 조금 애틋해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대충 엄마와 연락처만 주고받고 헤어졌어요. 엄마를 만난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너무 큰 숙제를 해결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집에 가서 엄마에 대한 이야기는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 왠지 다들 속상해하고 힘들었던 과거로 돌아갈 것 같았죠. 엄마는 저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하면서 저를 챙겨주었습니다. 밥은 먹었는지 용돈은 있는지 하면서 말이에요. 솔직히 그 연락이 싫진 않더라고요. 저를 챙겨주는 엄마 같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았죠. 그렇게 점점 엄마와의 관계가 개선될수록 가족들한테는 조금 미안했습니다. 엄마와 숨어서 전화를 하기 시작했고 친구를 만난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엄마를 만났죠. 그리고 며칠 뒤 제 생일인 것도 알아주더라고요. 생일날 엄마를 십 분이라도 만나줄 수 있냐고 묻는 겁니다. 중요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하면서요. 이미 엄마와 저 사이는 많이 가까워진 편이었고 나에게 해줄 중요한 말이 궁금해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생일날 정말 행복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았고 엄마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 너무 기뻤죠. 그리고 생일 삼십 분을 남겨놓고 엄마를 만났습니다. 집 앞 공원에서 잠깐 엄마를 만났더니 엄마가 말을 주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가 간암이래. 간이식을 안 해주면 엄마가 죽는다고 하더라고. 혹시 우리 딸이 해줄 수 있을까? 저는 당황했어요. 엄마가 저한테 부탁을 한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왠지 모르게 엄마가 저를 보고 싶어서 찾아왔다는 것보다는 간이식 때문에 찾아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단칼에 거절했죠. 간이식은 안 해줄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솔직히 몇 년 만에 본 사람이 엄마라고 하는데 어떻게 간이식을 해주냐고 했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드니까 갑자기 엄마가 가방에서 흰 봉투를 주더라고요. 딱 봐도 돈이었습니다. 그 봉투를 주면서 간이식을 해달라고 한 번 더 말하더라고요. 건강해져서 저와 언니한테 제대로 된 엄마 노릇 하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그 봉투를 던져버렸고 엄마 없이도 지금까지 잘 살았어. 난 엄마 필요 없다고. 난 엄마가 죽든 말든 상관없어. 라고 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의 모습을 보고 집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왔고 저는 솔직하게 엄마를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다들 놀랐죠. 그리고 엄마가 간암에 걸려서 간이식을 해달라고 돈을 주면서 말했다는 것까지 다 말했습니다. 아빠와 고모는 절대 해주지 말라고 했죠. 그 여자 때문에 지금 피해보는 게 얼만데 어디 양심도 없이 제 발로 찾아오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언니도 저한테 절대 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뒤로 엄마의 연락을 절대 받지 않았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엄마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궁금하지 않았고 간이식을 해주지 않았던 제 자신이 너무 대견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더 미워졌습니다. 저희를 필요할 때만 찾아왔으니까요. 그날은 주말이었고 낮에 아빠와 고모는 잠시 외출을 했고 집에는 저와 언니뿐이었습니다. 오랜만에 기분 전환도 좀 할 겸 대청소를 하고 싶더라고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가구까지 들춰가면서 하는 대청소요. 그래서 언니와 같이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청소기로 쓸고 닦고 하면서 집안을 청소하는데 그때 옷장 뒤에서 한 보따리가 잡히더라고요. 저와 언니는 이게 뭔가 싶어서 호기심에 그 보따리를 풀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엄마가 예전에 쓴 것 같은 육아일기가 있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와 언니가 어렸을 때 둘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저, 언니, 그리고 아빠, 이렇게 넷이서 찍은 사진 몇 장도 있었고요. 저희는 저희의 육아일기가 너무 궁금해서 잠시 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정성스러운 엄마의 손글씨가 많이 있었어요.
오늘은 수연이가 뒤집기를 했다. 우리 딸은 아마 천재가 아닌가 싶다. 오늘은 처음으로 수진이가 걸음마를 배웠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쑥쑥 잘 컸으면 좋겠다. 평생 엄마랑 같이 살자, 우리 딸들. 이런 내용들이 많이 쓰여져 있었고 그걸 읽으면서 엄마가 저와 언니를 무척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런데 육아일기에는 저희의 이야기 말고 엄마 아빠의 개인적인 일도 쓰여져 있었어요. 오늘은 수연이가 뒤집기를 했는데 남편은 관심이 없다. 수진이가 걸음마를 했다는 것을 알릴 사람이 없다. 나 혼자 육아하는 기분이다. 남편은 차라리 없는 게 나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아빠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희가 알고 있던 과거와 달라서 조금 의아했죠. 저희는 아빠와 엄마가 굉장히 금슬이 좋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희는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조금 있으면 아빠와 고모가 집에 올 시간이었기에 다시 육아일기를 보자기에 싸서 원래 있던 자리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날 이후로 왠지 모르는 호기심이 자꾸 들었어요. 왜 엄마가 그런 말을 썼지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문자 한 통이 날라왔습니다. 저는 일을 하다가 문자를 보았는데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엄마의 부고 소식이었습니다. 장례식장으로 오라는 말이었죠. 엄마는 결국 간이식을 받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거였습니다. 왠지 모르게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와 언니는 같이 함께 퇴근을 하고 엄마의 장례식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조심스럽게 장례식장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엄마의 어머니로 보이는 사람이 소리내어 울고 있더라고요. 아마 저희 외할머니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는 저희 아빠와 고모가 서 있더라고요. 저희는 숨어서 몰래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아빠와 고모는 외할머니한테 혼나고 있었어요. 너네들 때문에 우리 딸이 죽었다고, 여기가 어디라고 제 발로 찾아오냐고, 당장 꺼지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외할머니는 저희 아빠와 고모를 밀어내고 있었죠. 그때 고모와 아빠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희는 처음 보는 심각한 장면에 말을 잇지 못했죠. 숨죽여서 그 장면을 몰래 숨어서 지켜보았는데 외할머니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너희 둘이서 살림 차리려고 우리 딸 쫓아내고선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그게 지금 할 말이야? 그리고 자네는 딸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은가? 자기 여자친구를 고모라고 속여가면서 아이들한테 떳떳하지 못할 거면서 왜 그랬어? 거기다가 자기 가진 빚이라고 말도 못하고 자기 딸들한테 갚으라고 하고 우리 딸이 자기 자식들 두고 왔다면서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아는가? 하루 종일 울면서 자고 밥도 안 먹고 그러다가 암 걸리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자네? 우리 딸을 죽인 건 바로 자네네. 그러니 평생 죄책감 가지고 살게.
저와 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몇십 년 동안 고모를 알고 있던 사람이 알고 보니 아빠의 여자친구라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엄마의 외도로 집이 풍비박산이 난 게 아니었죠. 무엇보다 우리 집의 빚은 다 엄마가 쌓아놓고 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전부 다 아빠가 진 빚이었습니다. 저와 언니는 한순간에 많은 진실들을 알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구역질을 했습니다. 화장실을 갈 힘도 없었죠. 저희의 인기척을 느끼고 외할머니와 고모 그리고 아빠가 왔고 비밀이 드러난 것을 알고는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믿었던 아빠가 어떻게 저희한테 그런 거짓말을 해왔던 거죠? 아빠가 엄마를 나쁜 사람으로 저희한테 인식시켰던 겁니다. 저와 언니는 정신이 피폐해졌어요. 지금까지 고모로 알았던 사람은 몇 년 동안 아빠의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빚을 진 적도 없고 외도를 한 적도 없었죠. 외도는 아빠가 그 여자와 해왔고 그 여자가 엄마의 자리를 탐내서 엄마를 내쫓은 거였어요. 저와 언니는 그 뒤로 집에 한 발자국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빠와 고모를 마주할 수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둘에게 미친 듯한 배신감이 들었죠. 둘이서 독립을 하기 시작했고 매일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이 사실을 진작에 알지 못하고 미리 찾아가지 못해서 너무 미안했고 무엇보다 간이식을 해주지 못했던 게 너무 죄송스러웠죠. 그리고 외할머니와 연락을 하게 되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가고 나서 어떻게 살았는지도 전해들었어요. 지금 저와 언니는 둘이서 집을 구해서 살고 있고 아빠와 고모의 연락은 다 차단했죠. 이제 남으로 생각하려 합니다. 다행히도 둘 다 직장이 있어서 생계 유지에 지장이 가진 않아요. 다만 엄마가 없다는 사실이 적적할 뿐입니다. 여러분도 가족이라고 다 믿지 마세요. 저와 언니 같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